안녕하십니까, 이천 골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는 어딥니까?
여기는 모란역입니다.
모란역 팔 번 출구에 수도 복구하러 왔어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이 계란기를 거꾸로 풀어가고 여기서 물을 흘리, 이쪽으로 흘릴 건데 이게 빠져 안 가도록
다 틀어놨어. 틀어놨어요. 이건 어떻게 작업하시는 거예요?
저번에 한 거 저 이렇게
네.
이거 파가지고
쪽에 다 파가지고
네네. 네.
똑같이 저번, 저번하고 똑같은 거
배관을 싹 바꿔 옛날에 이렇게 올라왔었잖아요.
정책 교체.
그걸 이제 일로 해갖고 일로 올랐는데 그걸 이제 사십오 도 빼고 그냥 예, 신설.
아예 신설로?
안에까지 바로 해가
안에도 같이 이게
그럼 이거 털어야 되네요?
저번에 이거 덜 냈죠, 이렇게.
이거 드러냈죠?
예.
드러낼 수 있어 지금도. 오늘
이것도 드러내야 할 것 같아요.
드러내면 좀 수월지.
예, 드러내고 저번에 여기까지 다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야, 그러면은
여기까지 잘려있네요. 저번에 이걸 드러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야, 그러면은 이게 또 파면은 여기가 다, 더, 다 덮일 텐데? 더 많이 덮일 텐데요? 저까지 팔려면 오늘은?
아니요, 이거 이거 파이프
파이프가 일로 가고 일로 해갖고
아니 많이 그래 안 잡고 요런 요 정도로 갔는데
여기서 거의 이쯤에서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 정, 이 정도였네 거의.
그러면 여기 요거 저번에 전에면서 그거만 찾으면 되지 뭐. 일단
일단 여기 파고
저까지 다 찾지 말고 파이프만 찾으면 돼.
근데 흙량이 상당해요.
예?
그때 여기 다 찼어요.
그 차도 어느 정도 있잖아. 이쪽 저쪽 뭐.
그러면은
장비를 그러면 일단 여기 안 치워갖고 이쪽으로 한번. 아,
그럼 이렇게 하시죠. 그때 여기만 저희가 다 채웠는데 지금 흙량이 저기까지 하면 좀 많이 나와요. 사람들 다닐 수 있게끔 여기 흙을 채우고 위로도 흙을 던지고 일단은 최소한 인, 또 인동선을 확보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지금 시간이 사람 다니는 시간이니까. 그러면은 그때처럼 여기다가도 흙 쌓고, 그리고 모자른 남는 흙은 여기까지 싸서 사람 다니는 길을 확보해 드릴게요.
네네네.
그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제가 그때 제가 흙을 안 타고 올랐는데 흙이 모자르면은 제가 계속 흙을 타고 올라갈게요. 그렇게 해서 뭐 사람 다니는 데만 확보하죠. 뭐. 안 나오고. 네, 뭐 그렇게 하시죠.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도 돼요?
어, 지금 굴삭기는 파, 땅을 파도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네네. 지금 땅 파도 상관.
지금 여기는 모란역 팔 번 출구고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모란역 팔 번 출구고, 지금 저 화단 안에 그 수도가 이제 나와 있어요. 거기서 꺾여가지고 화단 밖으로 나온 건데, 기존에 수도 그 딱 나온 지점 있잖아요. 거기를 찾아서 거기를 잘라가지고 수도를 새로 신설로 이제 하려고 하는 작업입니다. 저번에 참고로 저번에 제가 이 전 동영상에 라이브 동세, 영상에 지금 여기 현장에 있을 거예요. 제가 한 달 전인가 그때 와서 여기서 수도가 새서 복구를 했는데, 그때 임시복구식으로 한 거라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전히 임시복구가 아닌 새로운 신설로 이제 수도를 놓으려고 그 지금 이제 파드리는 거예요. 자, 수도가 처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꺾여서 저 인도 화단 밑으로 해가지고 인도 쪽으로 나와서 지하철로 들어가는 형식으로 되어, 되어 있습니다. 왜 꺾었는지, 왜 꺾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저기서 이제 그 딱 나오는 부분에서 꺾이는 부분 있잖아요. 예, 거기, 거기서 이제 잘라가지고, 예, 그냥 약간 뭐 사십오 도 엘보 써가지고 살짝 위로 올린 다음에 이제 다시 이제 저 환풍구 이제 거기에 천공해가지고 새, 새롭게 신설로 거기서 이제 내리는 걸로 해서 그렇게 작업을 해서, 예, 수도를 신설로 새로 놓으려고 지금 이제 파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저 제수변에서 나온 시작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거든요. 거기서 잘라가지고 동파이프 용접해야 돼요, 여기는. 참고로 여기는 지금 이 화단의 이 안에 있는 뭐 지장물하고 이 지하철이 한 삼십 년 되셨대요. 삼십 년 전에 이게 뭐 시공하고 한 거라서 그 수도가 여기는 동파이프예요, 동파이프. 동파이프도 한 오십, 한 삼십 밀리미터 이상 되는 동파이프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저기 보이시는 반장님이 오늘 작업 총괄 반장님이신데요. 지금 저기에 파서 그 배관을 노출시켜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노출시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laughs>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 자, 저기를 파서 내려가 봤자 어차피 저 바로 옆에 이제 파가지고 저 그 저 환풍기 벽체까지 지금 파서 가야 되잖아요. 여기를 깊게 팠을 때 옆에를 파면 어차피 흙이 무너져서 다시 내려갑니다, 여러분. 예. 예, 그래서 제가 반장님께 지금 저희가 일 미터 이십 정도 내려가면은 거기에 이제 파이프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요 정도 팠을 때 지금 알고는 있잖아요. 그래서 네, 지금 잠깐 이제 옆에도 다 파서, 옆에도 다 파서 최소한 삼십 줄 이상은 더 파자는 거죠. 이제 그래야지 거기를 파버리면은 그 흙이 쓰, 쓸려, 쓸려 내려와서 저 배관 찾아놓은 거는 안 덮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 반장님은 저거를 끝까지 찾아서 내려가자고 하셨는데요. 예, 그 전에 이게 옆에도 좀 파가지고 옆으로 파서 좀 옆으로 쭉 나가자고 했어요. 거길 제가 파버리면은 동, 동파이프 찾은 거 그거 또 다시 붙이니까 사람이 내려가서 또 삽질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시기로 하신 거예요. 자, 그리고 참고로 지금 저 부위를 파다가 광 케이블이 나왔어요. 아까 방금 그 저희가 동파이프 찾는 데 있죠? 거기가 한 일 미터 정도 내려갔을 때 그 동파이프 그 앞쪽으로 해가지고 백 밀리미터짜리 광 케이블이 두 다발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뭐 그거는 이제 반장님이 이제 없으실 때 딴 데 가셨을 때 제가 찾았어요. 예. 이, 이 작업을 할 때는 보십시오. 파는, 파는 반경이 어떻게 해요? 내 바가지만큼만 지금 파고 있죠. 굉장히 좁죠, 파는 데가. 굉장히 좁은데 옆에서 지금 파고 있잖아요. 그쵸? 야, 이런 데서 작업을 하고 땅을 팔 때는 여러분, 자, 참고로 여기는 삼십 년 전에 조성된 데라서 안에 폐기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 현대건설 같이 현대적인, 현대에서 운영하는 건설처럼 폐기물에 대한 그 인식이 그냥 현장에서 나오면 그냥 관급이든 뭐든 그냥 다 때려 놓자 이런 게 많아요. 옛날이죠, 옛날. 자, 여기를 파다 보니 막 경계석도 나오고 막 안에 벽돌도 나오고 폐기물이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바가지가 딱 이렇게 파다가 웅, 웅 힘이 들어가겠죠? 자, 힘이 들어갔을 때는 여러분 이런 데는 항상 대부분 다 확인을 해야 돼요. 조금의 흙, 힘이 들어가도 살짝만의 힘이, 제가 여러분께 늘 바가지 끝이 내 손톱처럼 예민해야 된다는 게 이런 데서 정말 지금 이런 데 팔 때 비로소 빛을 발하는 거예요. 여기 광케이블 찾았을 때는 여기 반장님이 잠깐 옆에 어디 가, 가 계셨단 말이죠. 그래서 저 혼자 팠어요. 저 혼자 팠는데 바가지가 이제 살짝 이제 당기려고 하는데 살짝 이제 살짝 팔려고 이렇게 살짝 당기려고 하는데 살짝 아, 아주 미세하고 조금의 그, 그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거기 이제 제가 나라시로 살살 긁었죠. 그랬더니 예, 광케이블 백 밀리미터짜리 두 다발이 나오더라고요. 아, 여기는 참고로 이 화단을 조성하든 뭐라든지 자주 팠다가 다시 넣었다 팠다 넣었다 그러잖아요. 그 위에 광케이블 그 안전 테이프를 훼손했는데 그 다음에 시공하신 분이 훼손을 했는데 다시 위에다가 한, 그 다시 깔지 않으신 것 같아요. 저 광케이블 백 밀리미터짜리 두 다발이 있는데 그 위에 안전 테이프가 안 깔려졌습니다, 여러분. 안전 테이프가 있었으면 제가 쉽게 찾았죠. 안전 테이프가 누군가가 시공할 때 훼손했는데 그 위에다가 다시, 예, 덮지 않은 것 같아요. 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자, 그런 것처럼 굉장히 민감해야 돼요. 자, 여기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옆에서 사람이 봐줄 때는 이제 살살 파면은 뭐 돌이다 벽돌이다 설명해 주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제 파서 이렇게 살짝 내려가서 흙을 파려면 어떻게 돼요? 바가지가 살짝 내려가야 되죠. 자, 그럴 때 굉장히 예민해야 돼요. 예.
그리고 땅을 판다라기보다는 겉에 있는 흙을 조금씩 걷어 먹으면서 내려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땅을 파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땅을 막 훅 찍어가지고 막 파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위에 있는 흙을 살짝살짝 걷어 먹는다. 걷어 먹으면서 내려간다는 느낌. 그 바가지를 오므려서, 자, 여기는 나라시로 이렇게 쭉 당겨가지고 바가지에 흙을 잔뜩 채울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바가지만 이렇게 접는 거잖아요. 자, 바가지만 이렇게 접을, 접더라도 이렇게 붐대를 올려주면서, 예, 바가지만 접더라도 나라시로 이렇게 접을 수 있게끔, 자, 그런 식으로 땅을 파셔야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나무 줄기들이 많아요. 예, 나무가 자란 지가 꽤 됐더라고요. 일치가 딱 안 끊어지길래. 그리고 이게 뿌리가 살아있어가지고 수분기가 잔뜩 있는 뿌리들은 잘 안 끊어져요. 그게 막 이제 막 썩어가지고 아니면 이제 오래돼서 죽은 지 오래돼서 수분기가 빠지면은 퍼석퍼석한데, 이게 살아있는 나무 좀 뿌리 좀 사이즈 있는 거는 일칠이 끊어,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 지금 보이시죠? 지금 경계석 나오잖아요. 예. 여기 삼십 년 전에 조성됐다고 하니까, 어, 저희가 뭐 이해해야죠. 아, 그리고 이제 파다 보니까 에이치빔이 나오더라고요. 그 에이치빔은 여기서 어떠한 시공을 할 때, 흙막이 작업할 때 쓴 건데, 어, 그거를 뽑아내는 게 여건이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장시킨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사장시킨다는 말은 그냥 그거 그대로 두고 그냥 흙을 무-, 흙에, 흙에다 묻어버려서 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예, 우리가 흙막이 작업할 때, 흙막이 작업할, 흙, 흙막이 작업을 하고 우리가 인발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있는 에이치빔을 뽑아내는 거를 인발이라고 합니다. 에이치빔이 비싸잖아요. 쇠인데. 그 에이치빔 뽑아가지고 새로 다 다시 쓰는 거예요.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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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에이치빔을 뽑아낼 수가 없다, 인발을 못한다, 그러면은 이제 현장에서는 저 이십 개 중에서 열일곱 개를 뽑아냈는데 세 개는 뭐 이렇게 쓸 자리도 없고 아니면 어떠한 이유로 뽑아낼 수가 없다. 그래서 그 세 개는 사장을 시킵니다. 사장시킨다는 거는 그냥 그 땅바닥에 묻어버린다는 소리예요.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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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를 들이미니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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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대를 들이미니 이천굴미니는 미니를 좋아해. 이천굴미니는 구독자를 좋아해. 이천굴미니는 시청자를 좋아해. 모두가 만들어가는 안전한 건설 현장, 이천굴미니와 함께해요.
자, 제가 바가지 찌를 때 저 앞쪽에 삼십 전, 이십 전, 삼십 전 되는 부분은 바가지 안 찔리잖아요. 거기 광 케이블이 두 다발이 있어서 지금 그 앞쪽만 파야 되는 겁니다. 그 앞쪽만 파야 돼요. 자, 어쩔 수 없이 제가 보이지, 지금 저기는 제가 보이지가 않아요. 제 앞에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데요. 시야 확보가 안 되는 데는 여러분 바가지가 느낌상, 예, 손톱같이 예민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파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보이지가 않는데요, 뭐. 이제 반장님도 계속 앞잡이 분들이 쳐다보시고 우리도 감각을 최대한 발휘해가지고 땅을 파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항상 땅을 팔 때는 내가 파는 곳을, 내가 파는 곳 있죠. 내가 파는 곳에서 그 지장물이 뭐 일 미터 이십 내려가야 된다. 그럼 거기 한번 파가지고 그걸 찾을 거 아니에요. 자, 그걸 찾지 말고 어느 정도 파고 내려가잖아요. 그럼 그 옆에들도 다 파셔요. 최소한 뭐 삼십 전 이상, 오십 전 이상, 아니면 내 중바가지, 대바가지, 한 바가지 폭만큼은 더 파야지 내가 거길 파고 내려가고, 그리고 또 옆에를 팠을 때 흙이, 우리가 바가지로 흙을 뜨면은 흙이 어쩔 수 없이 내가 파놓은 데 스-, 이렇게 쓱 쓸려 내려갑니다. 그럼 찾아놓은 거 다시 다 덮여요. <laughs> 어느 정도 찾는 거 근접치에 내려갔다 싶으면, 예, 옆에 있는 것까지 다 파가지고 근접치 내려간 거에 지장물이 없는다 있는다 알잖아요. 그쵸? 옆에 있는 거 싹 파서 거기 있는 거 근접치까지 다시 쓸려 내려간 흙들 내가 싹 뜰 수 있잖아요. 거기까지는 지장물이 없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옆에 정리를 해야지 사람들이 삽질을 많이 안 합니다. 옆에 걸 내가 파줬을 때 이 옆에 그 수도를 찾아놔봤자, 예, 좀 많이 묻혀요. 예, 쓸려 내려가요. 이렇게 싹. 자, 그런 것도 감안하시고 현장하고 대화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미니미니미니 이천굴미니 굴미니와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 굴미니와 함께하는 안전한 세상. 구독자나 시청자나 건설 현장의 모든 이들은 이천굴미니를 사랑하죠.
폐기물이 많이 나오죠? 이 폐기물이 많이 나오는 거는 저희한테는 솔직히 좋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좀 괜찮고 고운 흙 있잖아요. 이 화단에 이제 복토해 가지고 만든 화단에 있는 흙들. 자, 이런 거 풀 때는 이제 폐기물이 많이 없을 때는 그 돌 몇 개만 제가 느끼면 되는데, 큰 돌 몇 개만. 근데 여기 폐기물이 이렇게 많으니까 바가지를 예민하게 한다고 해도 이게 느껴지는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예, 조심해야 되니까, 예, 그게 좋지는 않아요. 벽돌 하나 나와더라도 응 하면 이제 그거 뭔지 한번 확인하고, 응 하고 뭔지 확인하고, 응 하고 뭔지 확인하고. 자, 그렇게 뭔지 확인하는 거 귀찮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요. 자, 여기 지하철역이고 성남이고 모란역이잖아요. 엄청 큰 지하철역이에요. 모란역 지하에는 지하상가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하상가가 굉장히 커요.
거기 이제 저녁 열 시까지 운영을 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네 시에, 네 시에 도착을 했고요. 자, 네 시 반, 네 시 반부터 터파기 시작했고 삼십 분 만에 다섯 시에 터파기를 다 끝내드렸어요. 근데 여기는 열 시까지 작업을 기다려야 됩니다. 열 시까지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수도를 단수를 시킬 수가 없으니까 지하상가 운영을 하셔야 되잖아요. 만약에 화장실만 있는 지하철이었다 그러면 화장실 못 쓰게 한 다음에 그냥 이거 공사해도 됐을 거라고 여기 지하철 코레일 관계자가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럴 수가 없다. 여기는 지하에 많은 가게분들, 식당부터 시작해가지고 수도를 사용하시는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수도를 단수하면 가게를 운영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그거에 대한 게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열 시부터 수도 단수하고 작업이 시작되는 거에 대한 터파기 먼저 해놓은 거예요. 열 시 되면 요이 땅 하려고. 이렇게 터파기를 싹 해놓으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끄트머리에서 엘보를 얼마나 쓰고 저기에 천공을 해놓고 거기까지 나가는 게 몇 메다 정도 되는 건지 이제 확인을 해가지고 그 동파이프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딱 열 시 이후 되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사이즈 싹 재고 엘보 못 쓸지 싹 재고 해가지고 사전 준비를 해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땅을 파드린 겁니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땅을 다 파드리고 저희는 거의 열 시부터 이제 단수하고 작업을 시작하셔가지고요. 예, 여기 대메우기 작업은 한 시 정도, 한 시 정도에, 그러니까 열두 시 조금 넘어서 작업이 대메우기까지 끝났어요. 그래서 저희가 총 여기서, 어, 대메우기까지 하는 시간이 저희가 여-, 대메우기가 거의 한 열한 시 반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그쵸? 다섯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저희가 여섯 시간 반을 여기서 대기를 했습니다. 그때 라이브 방송을 좀 했죠. 많은 분과 소통을 좀 했습니다. <laughs> 어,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간 반을 여기서 대기하면서 라이브 소통 방송을 해가지고 좀 심심하진 않았어요. 재밌었습니다. 여러분과 소통 방송하게 돼서 재밌었어요. 자, 지금 저기 파는 부위, 저기는 예전에 한번 제가 와, 와, 와서 파던 데예요. 그래서 저기 지장물이 뭐가 있는지는 제가 알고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는 다소 제가 좀 막 판다는 느낌을 들으실 수도, 들 수도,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면. 예, 저기는 제가 한번 팠던 데입니다. 참고로 저기는 그 접지선이 노랗고 녹색깔 접지선이 있어요. 좀 더 내려가면 노란, 녹색깔 접지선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접지선이 있는 것까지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기는 좀 막 파도 돼요.
이천에는 굴민이가 있죠. 현장에도 굴민이가 있죠. 구독자의 마음에도 굴민이가 있죠. 시청자의 마음에도 굴민이가 있죠. 모두가 이천 굴민이를 아는 그날까지 굴민이는 여러분을 찾아갈 태양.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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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를 들이미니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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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를 들이미니
이천굴민이는 미니를 좋아해. 이천굴민이는 구독자를 좋아해. 이천굴민이는 시청자를 좋아해. 모두가 만들어가는 안전한 건설 현장, 이천굴민이와 함께해요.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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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를 들이미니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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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를 들이미니.
이천굴민이는 미니를 좋아해. 이천굴민이는 구독자를 좋아해. 이천굴민이는 시청자를 좋아해. 모두가 만들어가는 안전한 건설 현장, 이천굴민이와 함께해요.
이제 조금씩 어두워지더라고요. 시간이 조금씩 어두워져서 라이트를 이제
반장님 배관 팔게요.
지금 화면 보시면 폐기물 진짜 많죠. 옛날에는 저랬어요. 예, 옛날에는 뭐 저런 거에 대한 뭐 어떠한 제재가 뭐 지금처럼 이렇게 심하거나 지금처럼 뭐 씨씨티비가 뭐 엄청나게 막 그 많은 곳을 보고 막 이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저 때는 지금 삼십 년 전이잖아요. 엄청 심했을 겁니다. 다 폐기물이에요, 솔직히 여기. <laughs> 뭐 흙반 폐기물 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흙반 폐기물 반. 자, 지금은 이제 좀 파드렸는데요. 파드렸는데 그 어느 정도 심도가 좀 더 내, 저 지금 H빔 보이시죠? 튀어나온 거 H빔. 저건 사장시켜 놓은 데 H빔이더라고요. 어느 정도 심도가 좀 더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 심조, 심도 좀 더 깊게 파드린 거예요. 제가 옆에서 파는 거니까 여러분 바닥 정리나 이런 거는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깊이만 맞춰 드리세요. 반장님들이 밑에 내려서 정리하게. 바닥까지 제가 맞추면서 하기에는 조금, 예, 부담스러워요. 예. <laughs> 지하철역 옆이라서. 예. 사람들이 삽으로 살짝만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데 바가지로 정리해 주면은, 예, 어느 정도 공간이 좀 넓어지기 때문에 더 넓어지는 부담을 안 해야 돼요. 자, 이런 데 지하철 같은 데는 최소한의 내가 깊이까지만 맞춰주고 그 사람이 살짝 이제 흙 정리한 다음에 그렇게 깔 수 있게끔 그렇게 하시면은, 우리 바가지로 아무래도 기계 갖다 정리하면은 이 관로 폭이 좀 넓어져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우리가 뭐 뾰족하게 뭐 브이로 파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파면 지장물 찾지도 못해요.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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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를 들이미니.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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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대를 들이미니.
이천굴미니는 미니를 좋아해. 이천굴미니는 구독자를 좋아해. 이천굴미니는 시청자를 좋아해. 모두가 만들어가는 안전한 건설 현장, 이천굴미니와 함께해요.
자, 지금 저 모양 보면 어느 정도 나오죠? 저 H빔 왼쪽, 저 H빔 왼쪽에 거기 이제 한 삼십 센티미터 밑에 배관이 있어요. 동파이프가. 자, 거기서 자, 엘보를 써서 사십오 도 각도 써서 살짝 위로 올라올 거예요. 자, 위로 올라와 가지고 거기서도 약간 엘보 써가지고 저 H빔 옆으로 해가지고 일자로 쭉 가서 저 환풍구 저 벽체 보이죠? 저기 steel grating 올려놓은 거 벽체 보이죠? 저기 이제 천공해가지고 거기서 밑으로 한 이십, 뭐 한 이십, 십, 십 미터, 십오 미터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그 수도를 설치를 할 거예요. 새로. 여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여기 배관한 다음에 저 환풍구 안에서 그 뭐 안전사다리나 이런 거 놓고 그 벽체 타고 배관 흘러 내려가게끔 계속 용접하면서 내려가서 저기 지하철에 연결하시는 그런 작업까지 하실 거예요. 그것까지 다 마무리가 돼야지 저희가 집에 갑니다. 왜냐면 이 지하철에 수도가 다 연결이 되고 나서 제가 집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게, 어, 나는 여기만 파고 여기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 물을 통수시켜서 새지 않은지, 새는지 안 되는지 통수시켜가지고 확인을 하고 묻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다 할 때까지 집에 들어가지 대명이 못 해드립니다. 통수를 시켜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테스트하고 그리고 묻어야 됩니다. 항상 수도는.
미니미니미니 이천굴미니, 굴미니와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 굴미니와 함께하는 안전한 세상. 구독자나 시청자나 건설 현장의 모든 이들은 이천굴미니를 사랑하죠.
오늘의 영상은 자 여기까지고요. 저 요, 여기까지 이제 터파기 하고 저희 작업은 끝났어요. 대메우기 하는 거는 뭐 그냥 저 안에 있는 흙 집어넣고 아까 그 뽑아낸 그 제가 바가지 거꾸로 차고 지금 여기 있는 것들 지금 관목도 뽑아냈잖아요. 그거 다시 시공하고 그렇게 뭐 대메우기는 뭐 크게 뭐 어려운 건 없고요. 자, 오늘은 작업은 여기까지 해서 일곱 시간 정도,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정도 기다리다가 대메우기 해드리고 새벽 한 시에 이제 퇴근을 해서 저는 차량을 갖고 또 다시 또 이동을 해서 아침에 이제 작업하는 데에서 거기서 차에서 잤어요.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자면은 제가 못 일어날까 봐, 예, 다음날 그 여기서 이제 몇 시간만 있, 더 조금만 자면 이제 아침에 또 일을 나가야 돼서 거기 현장에 차를 대놓고 잤습니다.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이천굴미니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